이번에는 네.
이야, 드디어 만났어. 드디어.
맞아요. 네, 요번에는 JPX923 핫메탈이라는 모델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네, 박스 잠깐 열어볼게요.
아, 예.
자,
저는요, 이거를 기다렸어요. 이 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예.
왜요?
아, 솔직히 핫메탈 정말 인기 많잖아요.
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약간 좋아.
핫메탈은 비거리입니다.
맞아요.
예.
정답이에요. <laughs> 네.
비거리예요. 공이 안 보입니다.
오로타는 네.
예.
오로지 핫메탈은 비거리를 위해서 탄생된 헤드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
미즈노에서는 요번에 chromoly라는 소재를 35% 더 강도를 강하게 세팅을 해서 소재가 단단해졌기 때문에 헤드 페이스를 얇게 만들 수 있어요.
와,
JPX923 핫메탈 모델은 모든 포커스가 비거리에 잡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거기다가 또 한 가지는 이런 반발력뿐만이 아니라 미즈노만의 이제 독자적인 기술인 코어테크 페이스라는 이 페이스에 저희가 특별한 기술을 집어넣었어요.
코테크 페이스. 예, 예.
약간 쇼리님 애기 있죠?
이게 있죠.
애기 트램블린 그 방방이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임팩트 면을 살짝 두껍게 만들고 나머지 주변부를 얇게 만들 거예요.
아,
그러면은 트램블린 효과, 네, 이게 이제 반발력이, 네, 여기서 이제 방방방방 뛰면서 공이 이제 빵빵 <laughs> 나가는, 맞아요.
아, 여기, 와, 여기 스프링이 달렸다는 얘기네요. 와, 우리 딸님이 그러면 여기서 뛰면 되는 거네요.
<laughs> 맞아요.
예, 여기서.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반발력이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비거리에 굉장히 목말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와, 예.
그리고 JPX923 핫메탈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라인업으로 나왔어요.
예, 예.
그냥 핫메탈이 있고 핫메탈 프로가 있어요.
아,
이 두 개 헤드를 보시면 이렇게 보시기에는 둘이 되게 비슷하게 보일 수 있는데 JPX923 핫메탈 같은 경우에는 완전하게 비거리에 포커스를 잡았어요.
예, 뭔 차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비거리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냐? 아마추어 분이죠. 그러면 아마추어들이 가장 싫어하는 구질이 뭐예요?
네.
슬라이스.
슬라이스. 너무 싫어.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그래서 구주넥으로 나왔어요.
아, 구준엽이요? 뭐라고?
<laughs> 구주넥.
뭐라 그랬나?
예, 이게 약간 목이 휘었다.
아, 구준엽. 아.
네, 구주넥으로 나왔어요. 이 구주넥이 생기면은 슬라이스를 방지해줘. 그냥.
그럼 저희 이제 슬라이스가 없는 거네요.
맞아요. 반면에 핫메탈 프로 같은 경우에는 반대예요. 약간 비거리를 약간 지향하지만 기본적으로 얘는 구주넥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거의 스트레이트성 헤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작성이 되게 좋아요.
아, 그러면 살짝 아마추어보다는 조금 더 실력 있는 사람한테는 최고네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923 핫메탈 프로 같은 경우에는 JPX 923 포지드랑 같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포지드랑의 핫메탈랑의 차이를 얘기하면은 헤드 크기는 거의 동일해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핫메탈에 비해서 핫메탈 프로가 헤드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요. 핫메탈은 헤드가 되게 커요.
맞추기 쉽겠네요, 그러면은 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사용하기 훨씬 더 좋은 모델이고, 네, 그리고 예, 본인 거죠.
내 거네.
핫메탈 프로 같은 경우에는 헤드 크기라든지 쉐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923 포지드랑 굉장히 흡사해요. 약간 실용성도 잡고 사운드를 통해서 타구 감도 잡고. 그리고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될 게 핫메탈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완제품으로 출시를 해요. 무조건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받으셔야 돼요. 미즈노의 이제 피팅 센터를 방문하셔서 본인의 스윙 DNA를 분석을 한 다음에 자신에게 맞는 샤프트를 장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 자, 지금까지 JPX923 핫메탈과 핫메탈 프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빨리 시타하러 가요.
네.